호텔 도착. 작년 1월 달에 왔었을 때는 코너에 있는 방을 배정받아가지고 방이 이거의 두세 배 크기였거든요. 근데 오늘은 부킹이 다 되었다고 하네요. 여기는 디아멘트 호텔이에요. 저희가 브로츠와프에 있을 때 항상 가는 호텔 체인인데 제가 가본 디아멘트 호텔 중에서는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카토비체에 올 때는 항상 저희는 큐 호텔로 가거든요. 이번에는 남편이 스파랑 수영도 하고 싶다고 해서 여기로 왔어요. 이렇게 왔습니다. 남편은 오늘 기차가 사고가 나는 바람에 거의 예정 시간보다 2시간 반이 지연이 됐어요. 올 때 와인선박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Tego?
예.
Okej. Czy może chce pan usiąść, czy pani?
Yes.
Nigdy nie będę tam sam. Ja stanąłem i mówię, no i co? I wiesz, ja się w tym komnacie. I to wiesz, jaki to ogólny domek jest tylko wiesz co, to jest dla mnie? Nadaję, dlaczego? Tak ich poznałem, dlaczego?
Za nas. You can try. 김치 만드는 거 찍었어요.
It looks so nice, no?
Yeah, looks nice. I'm so excited about this.
Yeah.
<laughs> Kimchi.
I thought it's very tasty, and then we have especially their meat, no?
Yeah.
<laughs> Look at that carrot mountain.
Oh, <laughs> it's like yeah.
<laughs>
You look very, very good. I'm looking forward to see the recording.
Yeah?
Yes.
진짜 맛있어요, 이거.
We were in a wedding together with there, and there was a guy, and he was doing like that.
와, 사과, 복숭아 주스 마시는 맛.
He was having a really,
와, 진짜 맛있어. He has ring maybe here, and then he was opening like.
it's crazy.
Oh my god. 무말랭이. Wojtek, co to jest?
Kimchi.
무슨 김치? 무말랭이.
Mu mu mu
무말랭이.
Mumaleni.
무말랭이.
Mumaleni.
무말랭이 is dried radish. It's so cute.
Kochanie?
응? 수육. 그리고 김치, 무말랭이. <laughs> 드래곤 팥.
Ah, I can put it this kimchi in the corner.
훠궈용 팥이에요.
It's all of them.
토요일 날 훠궈 파티하기로 했어요. 귀엽죠? 프링글스 사고 있습니다.
Chodźcie, chodźcie. Świnka?
맥주 그리고 피자, 영화.
지금 조식 먹고 와서 호텔에서 영상 편집하고 있어요. 여기도 디아멘트 호텔이에요. 제가 영상에 지금 같이 올리고 있는, 저희가 디아멘트 호텔은 남편 브로츠와프에 있는 대학교에서 항상 여기를 잡아줬거든요. 호텔 체인이고 폴란드 전국적으로 다 있어요. 근데 비즈니스 호텔 치고는 괜찮아요. 되게 깔끔하고 항상 남편은 브로츠와프 강의가 있어가지고 방금 강의하러 갔고, 오후에는 중국 친구 집에서 훠궈 파티하기로 했어요. 제 결혼식 때 제일 친한 친구가 중국 경유하면서 사온 다른 훠궈가 있어서 그거 들고 가서 아마 저녁에 엄청 재밌게 놀고 올 것 같아요. 이제 영상 편집 마저 하고 일요일날 낮 시간 동안 호텔에 있는 동안 편집 다 하고 올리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편집 마저 할게요.
嗯，你最近出去玩没啊？
我呀，没有啊，我之前一直在等卡，所以拿我已经分下来了，但是没下来。
啊啊，你卡下吗？那你快点，2个星期吧，应该。
说是2个星期，但也不知道。
OK，
永远的这个
唐卡一下不是 预约的。
Why you can distinguish is me？我怕你给我洗鲜酒，我洗鲜酒。不要，我被这个锅给吓尿了，知道吗？我说，哎呀，清汤为什么跑我这边来了？我给你提上。
Thank you so much for the invitation. Thank you. 哎，你咋知道了？
我你记得当时我让你去地洞买的时候，然后你是没买到。我有一次带那瓶去你家喝就是这个，对对对，然后我哈都在喝的很开心。
啊。
对，我真的不是五颜六色。
总没有一个颜色是差不多的。我来走，啊，你要这样，你先发。
How can we have a group photo? 对，来，我们来个 group photo。
我一般都是香油还是小香就完事了。到处都有，我跟你讲，我都不想说了。
像刚从商店买回来的。
对对对，就差个生日那个蜡烛。
지금 물 사러 왔어요. 물 사고 바로 호텔로 들어갈 것 같아요. 이번 한 주도 너무 잘 보낸 것 같아요.